이번 경기.
아, 버텼어? 어, 아, 우리 레드버드 버텼어? 잘했어. 조용히 있어, 이제. 좀 조용히 하자, 우리. 자, 이 세트 시작합니다. 일 세트는 커넥션 크루가 에, 승리를 가져왔고요.
일성이래. 개웃기네. 일성이래. <laughs> 별다. 아,
자, 엠브이피는 이번에는 투빅으로 나왔고요. 커넥션 크루는 바쿨솔로, 에, 일 세트랑은 전혀 다른 전술로, 에, 또 자, 어우, 자, 하지만 이 손녀 선수의 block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, 에, 자, 이 block을 과연 이, 이 포토그래피 선수가 버텨낼 수 있을지.
네. 맞습니다. 단,
에, 자, 아기 선수 투빅이네요.
네. 이 관건이 뭐냐면은 손녀 선수가 그, 뭐, 뭐, 무슨 스킬이죠? 그 shadow blocking skill을 안 끼고 나왔겠죠, 당연히. 근데 손녀 선수가 원래 섀도우 블로킹을 끼는 걸로 아는, 알고 있는 선수인데, 에, 이게 섀도우 블로킹을 끼면은 이제 덩크 block이 굉장히 안 되거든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 아, 블락 또 당했어요. 아, 그렇군요.
네, 굉장히 안 되기 때문에.
자, 아기 선, 지금, 지금 이, 이 아기 선수는 롱레가 아니죠?
어우. 네, 아니, 아니라고 합니다.
예.
저번에 그 아이디를 준 거라고 합니다. 신세계로 바꾸면서 아이디를 아기를 이제 같은 크론에게 줬다고.
아, 그렇군요. 예. 자, 포토그래피 선수가 손녀 선수한테 연속 두, 두 번의 block을 당하면서, 예, 지금 뭔가 좀 자존심이 상했을 텐데, 자, 세 번째 공격은 성공을 합니다.
네.
자, 점수는 이 대 이 동점. 아우, 좋아요. 요새 득팝들이 뭐 굉장히 좋잖아요. 예.
그렇죠. 괜찮죠, 요즘에.
뭐 득점이 또 굉장히 좋고, 또 삼 점도 이 파포들의 삼 점 능력, 블락 능력, 뭐 기동력, 예, 뭐 다 좋아요. 예, 하지만 그것도 <laughs> 잘 할 줄 아는 사람이 해야지 저 같은 사람이 하면 안 되더라고요.
손녀 선수가 저항을 잘 넣어줬기 때문에 방금 수비가 성공했던 거죠. 이제 팝 투빅의 이점을 어, 진짜 잘 살려줘야 돼요. 하지만 이제 모범이 선수가 스틸 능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그, 그 스틸 능력을 얼마나 잘 피해서 아기 선수가 덩크에 성공하는지가 이제 관건이죠. 블락을 덜 당하는 것보다 모범이 선수의 스틸을 피하는 게 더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사 대 사 동점입니다. 자, 전반전 일 분 칠 초 남고요. 시간은 사 대 사 동점입니다. 생각보다 점수가 좀 안 나오는데요.
네.
확실히 어, 스틸 좋아요. 야, 역시 모범이 선수의 스틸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포토그래피 선수는 뭐 block만 무서워할 것이 아니라 이 모범이 선수의 움직임도 정확히 파악을 좀 해줘야 돼요.
네. 네, 아기 선수. 네.
어, 그렇죠. 우리, 우리 아기 선수. 예, 그렇죠.
네.
제가 잘못 말했네요.
네.
자, 미들 들어갑니다. 육 대 육 동점입니다. 자, 그래도 꿀.
제가 봤을 때 아기 선수가 지금 모범인 선수의 face-up에 많이, 엄청나게 많이 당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자, 손여 선수가 경기 초반 투 블락을 하면서 이 블락을 하면서 뭔가 좀 기선을 제압했는데요. 자, 그 후로는 어, 자, 또,
네. 어, 이게 안 발리네요.
자, 육 대 팔, 이 점 차 다시 앞서가는 커넥션입니다.
네.
야, 그래도 커넥션 크루가, 예, 생각보다 지금 경기를 잘 이끌어가고 있어요.
네.
자, 동점이고요. 자, 팔 대 팔 동점.
이 바크솔이 솔직히 공격적인 부분보다 이제 수비적인 부분이 뛰어나면 뛰어날수록 굉장히 강한 전술이거든요. 왜냐면 공격적인 부분은 이제 타 전술들에 비해서 비, 어, 비교해 봤을 때 비교적 훨씬 안정적인 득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수비적인 부분에 어, 많은 어, 장점이 있는 모범이 선수를 넣어줌으로써 어, 이 이 군, 네, 커넥션 크루의 이 군에 큰 힘이 어, 보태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전반전은 팔 대 십, 이 점 차로 커넥션 크루가 앞선 채 마감을 했습니다.
네.
자, 블락이, 어, 초반에 손여 선수가 블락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좀 블락이 좀 안 나왔죠. 그리고 우리 모범이 선수의 스틸이 또 두 개가 나오면서, 예, 경기를 좀 접전으로 만들고 있는데, 자, 후반에도 이 투빅이라든지 바크솔 자체는 빅 맨들의 block이 나와줘야 뭐가 좀 되거든요.
네.
예.
네.
자, 과연 어느 쪽이 block이 더 자, 완벽하게 이루어질지. 자, 미들로 들어갑니다.
음. 어. 이제 어떻게 보면 소녀 선수는 어, 고정 스크를 해주고 있거든요. 어, 이제 어쨌든 대회다, 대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빔면 전술이 의 필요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. 제 생각으로는. 현재 아기 선수 혼자서 지금 모보미 선수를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뚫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같은 편 팀원이 도와줘야 할 필요성이 보이죠.
자, 이제 좀 어느 정도 안정이 된 우리 포토그래피 선수입니다. 예. 자, 여기서 block이, 손여 선수의 block이 또 한번 기가 막히게 나와주면, 예, 뭔가 좀 기세가 꺾일 수 있는데요. 예, 그래도 아우, 자, 덩크 좋아요.
네.
십사 대 십사.
어, 네.
다시 동점. 이제 양쪽 다 지금 좀 긴장이 풀린 상태여서, 예, 이제는 원래 기존의 자신들의 실력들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
네네.
예. 자, shot clock 십 초, 구 초. 자, 미들입니다.
어, 어웨이, 투, 어웨이 투빅 바쿨 빼고 게임하면은 도대체 무슨 게임을 <laughs> 다 빼는데요, 거의.
어, 정말 아기 선수가 손이 풀린 것 같죠, 확실히. 일, 일, 이번
그래서 양쪽 다 지금 득, 에, 양쪽 다 파포 선수가 지금 뭔가 좀 손이 좀 풀려서, 에, 좀 안정적으로 득점이 되고 있습니다.
네네.
에. 네, 상대가 투빅인데도 불구하고 이, 이 바쿨수 하나 막기가 힘드네요. 에.
그쵸, 힘들죠. 실질적으로는 둘이서 막는 게 아니라 진짜 저게 혼자서 막는 거거든요.
그렇죠. 한, 에, 혼자 막는 거기 때문에, 에, 굉장히 힘듭니다.
네.
아싸리 그게 안 될까요? 그 파포가 block을 하고 손녀 선수가 셰블을 하는 게. <laughs>
아, 그게, 그것도 생각보다 쉽긴 해요. 이게 왜냐면은, 이제, 어, 득팝은 그 마름 캐릭으로 많이 하거든요, 보통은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몸싸움 수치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, 블락 수치랑 몸싸움 수치가 약하기 때문에, 어, 꼭 파포가 이제 일 대일 블락을 한다고 해가지고 더 잘 발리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덩크 자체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손녀 선수가 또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또 블락에 대한 자신감이 어느 정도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연습을 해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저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요?
야, 블락 하나 나와줬어요.
아, 네, 아기 선수 방금 좀 아까 아쉬웠네요.
어.
완전 다 뚫렸었는데 이미 손가락은 그 다른 스킬을 누르고 있었죠.
자, 점수는 이십 대 이십. 자, 시간은 오십이 초 남고요. 자, 우리 포토그래피 선수, 자, 포토그래피 선수.
네.
자, 이번에 득점이 좀 중요합니다. 예, 이거 득점을 좀, 이거 실패하면, 자, 미들이에요.
조져요.
자, 들어가면. 손녀 선수는 자꾸 좀, 좀 block에 욕심이 있다 보니까, 예, 계속 지금 block만 준비를 하고 있다 보니 미들을 미처 대응을 못하고 있어요.
네. 지금 그리고 또 이제 바쿠, 아, 바쿠리한다. 빅조 캐릭 자체가 이제 미들 슛을 굉장히 막기 힘듭니다. 타 챔- 캐릭들에 비해서. 그러니까 거의 유일하게 세트슛으로 미들을 쏘는 파포기 때문에.
자, 점수는 이십이 대 이십이 동점. 자, 여기서 커넥션 크루가 득점을 하면 굉장히 유리합니다.
네.
사 강 진출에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올라올 수 있어요.
네.
그렇죠.
아, 이제 십오 초 남고 이제 마지막 공격인데 이 공격을 원샷으로 끝내기도 힘든 게 원샷으로 끝내려고 하면요 타이밍이 읽혀요.
자,
네, 그 역시 이 타이밍.
자, 시간이 십일 초. 자, 이제는 진짜 block이 나와줘야 됩니다.
네, 맞습니다.
손녀 선수의 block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손녀의 block이 안 나오면 커넥션 크루가 득점이 성공이 된다면 이제 사 강전 진출하거든요.
네. 아, 아마 삼 초 할 것 같거든요.
삼 초, 이 초! 자, 일 초 들어갑니다.
아,
자, 이제 일 초 남은 시간. 왜 맨날 일 초 때는 일 점 칠구가 나올까요?
그게 그냥
자, 미들! 자, 튕기면서. 자, 커넥션 크루가 세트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사 강전에 진출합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
네.
박수. 자, 우리 커넥션 크루 사 강 진출 축하드려요. 예. 자, MVP 어떻습니까? 어땠습니까? 이번 일 경기.
음,